계셔 보세요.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자, 지금, 지금 사장님 나오시는데 저쪽은 지금 빈 공간이에요.
예, 저 비빌게요.
그죠? 저기 빈 공간이고 요쪽에서 물이 요렇게 지금 배갖고 나와요.
아, 거긴 지금 이쪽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저기서 나와서 이게 지금, 예, 예.
그리고 요쪽, 그러니까 요쪽이랑, 그러니까 좀 계셔 보셔.
예.
예. 지금 여기 보시면 하바퀴 있는데 여기가 공간이 벌어져 있는데 여기도 다 이십오 점 정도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좀 원래 좀 정상적으로 따지면 여기서 터졌다 이렇게 흘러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일로 밀려 나온단 말이죠.
예, 맞아요.
그런다는 얘기는 이 바닥 자체에 인테리어 하면서 이 벌프 코팅 쳐놓은 것 같은데 이 벌프 코팅 자체를 치기 전에 인테리어 공사를 어떻게 했는지 그거를 먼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요 안에를 봤어요.
물 배관이 들어갔다. 물 배관 도는 거죠.
요 안에를 봤는데 요 안에가 요쪽에 두 갈래, 그 요쪽에서 돌아나간 게 하나, 그 요쪽에 또 있어요. 배관이 요쪽에 또 있다고. 근데 이거 아까 전에 사장님이 물을 잠궈놨다 그랬는데
지금 열었어요.
지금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잠궈갖고 한번 볼게요. 제가
예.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저기 뭐야, 저거 아니에요. 이거 수도 누수가 아닌 것 같아.
예.
예.
예, 배수 같아요.
이게 물이 많이 새면 잠깐 잠갔다 열어도 계량기가 반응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실에 이게 진짜 진짜 버리는 물이다, 진짜 버리는 물이다 그러면 어디서 새는지 위치 찾을 수가 없어요.
예.
저 맨홀을 지금 물 다 안 쓰니까 맨홀 한번 열어보세요.
그럼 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고.
물이 어제요, 다 안 쓰는데도 물이 찔찔찔찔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미용실에서 썼던 물이 고여있다 내려가는 건지 배수관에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 계속. 치킨집 물을 안 쓰고 있는데도.
뭐야?
빨래방도 사람이 없었고.
도네?
예. 조금씩 흘러내려요. 근데 어디서 고여서 이렇게 흐르다가 이렇게 이제 누적돼서 보니까 바닥이랑 여기 옆벽이랑 다 이렇게 또 스며들었어요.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
물이.
만약에 그렇게 올라오면 계속 여기서 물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건.
여기는
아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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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에서 이게 양쪽에서 언적 높이실 필요 없고요.
이게 좀 모여있다가 저녁에 많이 쓰면. 예.
여기에서 제가 뭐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오수 맨홀이 이겁니다. 그게 아니라 이건데 여기에다 넣어봐야 별 소용이 없는 게 뭐냐 하면
아니, 치킨집에서 틀으면 일이 나오는데 미용실에서 틀으면 일이 나오던데.
미용실에 쓰면 일이 나온다고.
예, 일이 나와요.
이 밑에 맨홀이 있어요?
예, 다 틀어봤어요. 그래서 차를 빼서 여기를 열어보시면 돼요. 일단은.
하, 이거 하수 쪽이라는 건데
치킨집의 문을 다 틀어보고 보니까 여기고, 여기는 미용실, 저기는 치킨. 다른 집은 안 샌대요. 들어가 봤더니 안 새요. 없어요. 흔적이. 물 흔적이 이 집도.
계량기는 지금 도는데 여기 지금 다 수납 상태인가요? 전부 다?
이제 여기 이제 일단 스톱이고 세탁실은 모르겠어요.
여기 변기 어디 있죠? 여기 화장실 따로 없어요?
변기? 예? 저쪽이요, 저쪽.
어디 어디?
코너 돌아서.
아, 일단 여기를 열어봐야 돼요.
이, 여기 이 상가의 화장실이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예, 지금 여기 세탁기 돌리면, 예, 여기 탔어요.
저거 하나로 여기를 다 쓰는 거, 이쪽 상가가 전부 다 써요? 이쪽까지?
예, 예.
이거 탐지 못해요, 그럼. 편의점 붙어있지, 여기 이거 빨래방 있지, 이걸 어떻게 물을 스톱을 시켜. 물 스톱을 하고 해야 되는데. 물을 완전히 단수를 시키고 해야 돼요, 작업을. 잠깐만 있어 보셔요.
생각엔 어떠신 건데?
시간이 촉박하신 거예요?
지금 네. 아까 전에 어제 앞에 계신 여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이 미용실 라인은 단일 라인이라 그랬어요. 단일 라인이 뭐냐, 이쪽 거만 별개 라인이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네. 그러면 버리는 물 같은 경우에는 이쪽 라인은 아예 배제를 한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근데 뭘 설명드리냐면 이쪽에서 계량기가 돌긴 돌아요. 음. 지금 돌긴 도는데 그것도 미지수인 게 뭐냐 하면 상가가 하나, 둘, 셋, 미, 저거 저 씨유까지 네 개예요.
예.
계량기 하나로 쓸 거 아니에요.
수소가.
이걸 어떻게 끊어? 수도에서 새, 수도 만약에 수도에서 샌다고 해도 이걸 어떻게 끊냐고.
여기 계량기는 여기 계량기인데 전체 들어오는 건 따로 있어요. 저쪽에.
그러니까 얘기를 전체적으로 조합을 해봐야 되는데 혼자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사장님이 혼자 말씀하실 때 나는 수십 개를 얘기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 그래서 한 번에 치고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수도에서 새는 거면, 수도에서 새는 거면 여기도 인민 라인이 따로 있을 거예요. 수도가 상수도가 돌아서 들어왔으니까 인민 라인이 따로 있을 거예요. 각 세대를 뿌려주는 게. 만약에 거기서라도 터졌으면 물이 올라와야 되고, 그 전에도 여기가 물이 새기 전에 계량기 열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버리는 물 말고도 수도가 열려 있으니까 물이 계속해서 올라와야 된다고, 바닥에서. 근데 그때는 그런 증상이 없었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여기 사장님 얘기로는 빨래방을 쓰면 여기서 물이 올라온다. 이 얘기는 저쪽이랑 이쪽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거 하나로 이 모든 상가가 다 쓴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여기 삼백 밀리미터 관이 묻혀 있어요. 여기만 볼 게 아니라 여기 이, 이게 삼백 관이거든요, 저거.
예, 예, 밑에 거요?
예.
예, 예.
이 삼백 관에 아마 여길 갖다 박아놨을 거예요, 다. 왜 박아놓느냐? 이거 하나로 커버가 안 되거든. 네 개 동인데.
예,
물 한 번에 써버리면 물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요, 버리는 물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 하면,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결정서를 드렸잖아요, 그죠? 여기를 한번 뚫어보자. 그러고 나서도 만약에 물이 올라오면 여기는 공사가 대공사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왜 그러냐? 저쪽에 샌다 그랬죠?
네.
싱크대 빼야지, 저쪽에 저 장식장 빼야지, 다 빼야 돼요. 그러고 나서 하루 종일 매달려 있다고.
당연히 빼야죠. 밑에 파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걸 말씀을 드린 거라. 그 빼는 것만 해도 시간 꽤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따로, 저 따로, 여기 사장님 내분들 따로, 이렇게 생각이 달라버리시니까 이걸 제가 한 번에 접목시켜서 묶어갖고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던 거지. 괜히 왈가불가 시끄럽게 말만 해봐야 시간 가고, 나는 시간이 돈인데 의견을 조합하려고 해도 이쪽에서 딴소리하고 이쪽에서 딴소리하고 그럼 의견을 조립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한번 뚫어보자. 뚫어보자. 만약에 뚫어서 틀어놓은 상태에서 물이 확 나오면 막혔던 게 맞고, 그게 아니다. 그래도 만약에 똑같다. 그러면 저쪽을 보는 게 맞아요. 그 다음에 선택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럼 뚫으세요. 뚫어서 뭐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잖아.
그 비용은 누가 주실 거예요?
그 머리 여기 머리카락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 여기하고 연관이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막혔으면 여기서 주셔야지.
그러니까 그 비용은 누가 주실 거냐고 그러니까.
안 막혔으면 저희가 줘. 안 막혔으면 저희가 그잖아.
그러니까 얘기를 맞추셔요. 나 이거 결정 안 되면은 나 작업 못해 이거.
저희가 줄게요. 안 막
나 출장비만 받고 그냥 가야 돼.
여기, 저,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예, 예.
아, 저는 나
아니, 그러면은, 아니, 막혀 있으면, 지금 매간이 막혔으면, 이제 만약에 사모님 말씀대로 머리카락이 뭉쳐 있다.
네.
했는데, 그러면 이제 머리카락이 쌓여서 막힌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예? 그러면은 이쪽 뭐면 그건 제가 주- 드릴 거고, 어? 근데 이제,
막힌 게 없다. 하나도. 그럼 제가 드릴게요. 그럼 제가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일단은 그러면 제가 조합해서 얘기를 듣고선에 제가 한 방에 치고 들어간 거니까 그 부분은 제가 좀 어떻게 보면 건방질 수도 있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나도 생업이기 때문에.
예, 그래요, 그래요.
아시죠?
예, 예. 예, 하나부터 하다 보면 하나부터 하다 보면.
여기서 한번 뚫어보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 뚫어, 뚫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안 된다. 그럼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서 두 군데를 다 뚫어볼 거예요.
응. 그거 다 포함된 금액이잖아요.
예. 예, 이게 다 포함된 금액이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예, 해주세요. 예, 해주세요.
배제를 할 수가 없어. 전부 다 총동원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해주세요.
아시겠죠?
진행하자.
예.
그 사장님.
자, 지금 일단 뚫어보는 걸로 했습니다. 여기 지금 향남이에요. 향남인데. 음. 야, 이거 벌써 걸려?
네, 흙탕물 나오고.
물 나오는 양이 틀리죠? 봐봐.
공사하면서 흙
아우, 안 들어가.
공사하잖아요. 공사, 그 배관 공사하면서 흙이 들어갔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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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던지, 들어갔
공사하면서 지금 몇 년째 흙이 왜 들어옵니까?
아. 자, 일단 작업할 때 좀 싸우지 마시고. 아, 예, 아, 저, 아, 정, 정신사나우니까.
예, 아니, 싸울 필요 없어요.
네, 죄송해요.
물을 양쪽 다
찌꺼기는 일부 나왔어요. 물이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아까는 근데 이렇게 안 나왔잖아요. 그죠? 물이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은 금이 갔어도 막힐 게 없으면 물만 잘 빠지면 저한테
뭐 휴지 같은 것도 안 키우시나? 아까랑 물 나오는 양이 확 다를 거예요. 아까랑 물, 물 나오는 양이 확 다를 거예요.
어우,
엄청 틀리죠, 아까하고.
그렇네요.
빼면서 한 번 더 스케일링 할 거예요.
네.
보통 업자들 보면은 집어넣었다 그냥 빼버리는데, 이렇게 빼면서 한 번 더 해주는 거하고 틀려요. 아.
네, 누를까요?
네, 누르세요. 고맙습니다. 돌리세요, 계속. 됐어요.
아이고.
나온 양이 틀리죠? 칠십오 밀리미터 관인데 뭐가 안에 막혀 있었네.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예.
아까 근데 찔찔찔찔 나오고 있었잖아. 그리고 여기 보세요.
머리카락 걸려서 나왔죠? 중간에 머리카락이 이게 얼마나 위험한 녀석이냐 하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가정집을 가서 배관을 뚫어도 개털, 머리털, 얘네들은 아주 지독해. 잘 안 뚫려요.
박스를 안 해서
특히나 개털. 얘가, 얘가, 얘가 끊어질 정도로 질겨요. 자, 지금 물이 잘 나오고 있어요. 저 안쪽은 안 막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정도 상태면. 물을 껐다가 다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제 말이 맞다면 양쪽 물을 다 틀어버리잖아요. 그럼 조금 있다가 물이 확 나온다고. 이쪽 꺼주세요. 네. 잠갔다 다시 한번 틀어볼게요. 아우,
이게 몇 밀리고 아니고?
칠십오요.
칠십오.
네.
근데 그게 물이 아예 안 나올 정도로 머리카락이 칠십오 밀리미터 안에 저렇게 꽉 뭉쳐있나?
지금 이거 아까 전에 이만한 덩어리가 몇 개 나왔거든요. 그 덩어리가 일로 떨어졌어요. 그게 여기 찍혀 있어요, 지금. 그리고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염색도 할 것이고 이것저것 약품들을 많이 쓰잖아요. 그게 엄청 독하단 말이지. 그게 머리카락이라 뭉쳐버린 머리카락을 녹여요. 근데 그게 어떻게 나오느냐?
깨끗하게 된다?
약간 좀 찐득찐득해지면서 뿔그스름한 갈색으로 나온다고. 근데 그게 나왔어요.
염색이 굳으면 덩어리 져가지고 약간
예, 그게, 그게 나왔다고. 지금.
이거 다 빠지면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먹어봐.
아, 개덥네, 진짜. <laughs> 요즘 애들 말하다 개덥네, 진짜. 아, 씨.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지금 라인이 엄청나게 긴데?
아니요?
저는 안 맞.
응.
한 대 더 드릴까? 아유, 땀을 엄청나게 버린다, 또. 아.
골아서 그래, 골아서.
그러세요? 아, 밑에 큰 가도 빠지겠네.
아, 내가 배관 뚫는 놈인데. <laughs> 자, 물량 멈췄죠? 두 분 다 한 번에 다 오픈해주세요. 예. 길어야 일 분이면 물이 확 멈춰서 나와야 돼요.
뚜껑 막았다가 풀어놨다가 뚜껑 열으면 어때?
뚜껑, 뭐, 예?
수도문 약국 풀어놓고 이 뚜껑 막아놨다가 이 뚜껑 보이면
예. 아니, 그거는 저쪽 안에서 뚫었을 때 퍼포먼스고.
여기서 팍 쏟아지고.
어쨌든 막혀갖고 아까 사장님이 얘기했듯이 막혀서 근간 부분이나 이런 데로 물이 역류한 거야.
근데 이 사장님 얘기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배관에 크랙이 가 있다 그래도 물 배수만 잘 되면 물이 overheat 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장님 아까 그랬잖아.
예.
이걸 뚫으면 그렇게 많이 오가 이게 바닥이 젖어서 살짝 흘러 올라오는 정도지 저렇게 막
예. 예. 제가 지금 대충 간파하기는 이쪽에 계량기를 열어놨을 때도 물이 overheat 치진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상시로 넘쳤기, 넘치기 때문에 미용실 바닥에 물이 한강이 돼 있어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그러진 않았다, 않았을 거예요.
지금 도로에서, 아니, 이렇게 도로에서 사고 때문에 평소에 지금 보통 열 시 사십 분, 열한 시 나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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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아이고 평소에 대야
아, 원장님 그 차 막혀서 못 오신다.
예, 예,
차요 완전히 쩔었어요. 뭐 그냥 움직이지
지금 저, 안, 돼- 안, 안 됩니다.
그래요?
예.
예, 예.
응.
오늘 저, 요, 공사 때문에요. 예.
사람이 아니고 기계.
죄송해요. 아니요.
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돌아 나오나?
자, 오후에 오세요, 오후에.
라인이 엄청 길다는 얘기예요, 사장님.
어.
자, 지금 꼴랑꼴랑 하죠?
아니, 얼마나
물이 꼴랑꼴랑한데 지금 점점 많이 나오기 시작하죠? 내 얘기가 맞잖아. 일 분 뒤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삼십 초에서 일 분 뒤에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점점 많이 나오죠? 아까 이렇게 안 나왔었거든.
그래요?
여기에 근거 자료가 다 남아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찍는 거고. 아까하고 나오는 양이 틀리죠?
이제 소리가 좀 달라지네.
그죠? 많이 틀려졌죠? 작업 끝!